안녕하세요.
네. 아, 오셨어요?
네.
네네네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가지고 영상 찍고 있어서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여기 이거 해놨거든요.
아, 네네네.
이 안에는 신발이랑 버선이랑 치마랑 속바지랑 다 있어요.
아이고, 네. 네. 아, 진짜 다시 봐도 예뻐요.
여기 속치마.
<laughs> 아, 속치마. 네.
여기. 뒤는 올리고 앞은 내려서 입으셔야 돼요.
네. 제가 이렇게 박술녀 선생님 한복을 이렇게 이전에 선물을 받았었는데, 제가 이렇게 대통령 취임식에 이제 초대를 받게 됐어요. 초청을 받게 됐는데, 그 국민 대표, 이제 희망 대표 20인 선정에 들어가서 정치의 색깔을 띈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대통령 이제 취임식에 초청이 돼서 감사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운이 딱딱 좋게 선생님에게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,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한복을 언제 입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입을 수 있는 날이 와서 뭔가 이제 박술녀 선생님께도 뭔가 보답을 좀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우리나라 옷이잖아요. 그래서 뭔가 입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잘 다녀올게요. 여러분, 조심히 잘 다녀왔습니다. 오늘 이렇게 초청받은 덕분에 색다른 경험했던 날인 것 같아요. 이따가 쉬고 이제 배드민턴을 치러 가보려고 합니다. 조금 쉴게요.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. 아까 대통령 취임식 끝나고 계속 땡볕에 있어가지고 얼굴이 좀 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저는 원래 오늘 수업하는 날이었어서 취임식 다녀와서 집에서 줌으로 수업 좀 듣고 배드민턴 치러 갑니다. 배드민턴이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. <laughs> 그래서 배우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직 채가 없어서 그냥 가방에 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화장 한 상태로 가려고요. <laughs> 원래 맨날 화장 하나도 안 하고 가는데.
이렇게 안 될 때가 있어요. 자, 이럴 때 심호흡을 해야 돼요. 화가 나니까. <laughs> 아까는 더웠는데 요새 일교차가 커서 또 밤에는 춥더라고요. 자, 이제 가봅시다. 자, 이제 배드민턴장 입구입니다. 치고 있네요. 저는 이제 신발을 갈아 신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갔다 왔어요.
1번, 20인 중에 1번.
하얀 한복을 입었는데 머리를 묶고 어머, 저 나연이 같아 딱 생각이 드는데 싹 스쳐버리더라고. 그다음부터는 볼라고 눈을 씹어도 안 나오는 거야. 축하 축하.
<laughs> 감사합니다.
화장 안 닦고 그냥 왔네?
네, 또 수업 있어가지고 수업 보고 그러고 왔어요. 으악. 레슨 기다리고 있어요.
너무 멀지 않아?
이제 레슨 찍을 거예요. 저 레슨 찍을 거예요, 코치님. <laughs> 어떻게 제 이렇게 공까지 다 주웠고 이제 옷 입고 신발 갈아 신고 출발할 거예요. 아, 더워. 땀 식었네. <laughs> 이게 웃긴 게 처음에는 이 코트가 참 작아 보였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너무 넓어. <laughs> 힘들어. 아, 너무 힘들어. 심장 터질 것 같았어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이제 저는 아까 배가 너무 고파서 빨리 가서 밥을 먹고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